한번 같이 볼까요? 어, 뭐 경합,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런 거야 뭐 쉬울 거고, 셀 스타일은 뭐 홈에 그 스타일에 있죠. 홈의 스타일에 보면 셀 스타일이 있어요. 거기서 고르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쉼표 스타일 뭐 쉼표 누르면 되는 거고, 표시 형식 이게 좀 어렵죠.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요 부분을 이제 한번 보면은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선생님이 여기 다운로드를 미리 해 놓은 게 줌잇이 있나요? 아, 줌잇 있네요. 네, 줌잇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줌잇으로 확대를 해서 예, 알티로 해야 되겠네요. 알티로 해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예, 여기 보시면 여기에 예가 나와 있죠. 예, 뒤에다가 원을 붙이는데 콤마를 붙이는 거죠. 근데 영일 때는 영으로 원으로 해라. 이럴 때 쓰는 형식이 있어요. 샵 콤마 샵 샵 영. 예, 외워두세요. 예, 숫자는 대부분 그게 나옵니다. 샵 콤마 샵 샵 영. 자, 영역이 나와 있죠. 씨사에서 지십오, 씨사에서 지십오를 예, 블록을 씌웁니다. 씨사에서 지십오. 예, 블록을 이렇게 씌웁니다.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 셀 서식이 있죠. 예, 셀 서식에서 사용자 지정. 예, 요게 기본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밑에 예, 형식들이 나와 있죠. 요걸 이용하면 돼요. 이 중에서 샵 콤마 샵샵 영 여기 있네요. 요거 클릭하면 됩니다. 예, 요거 클릭하면은 예, 콤마 단위로 해서 나오는데 뒤에다가 원을 붙여주면 되죠. 자, 원을 붙여주면 됩니다. 샵 콤마 샵샵 영의 의미는 예, 이겁니다. 숫자를 표시하는 건데 샵과 영이 있어요. 샵은 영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영이 값이 있을 때 표시하지 않아요. 근데 영은 영 값이 있을 때 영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샵 앞에 있죠. 이거는 영 값이 없을 때 표시가 안 되는 거고, 마지막에 영을 붙인 거는 영 값일 때 영이 표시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예, 표시를 한 거예요. 영 값일 때 영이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따옴표로 원을 붙인 거는 원이 이렇게 붙여라. 보기에 나와 있죠? 예, 보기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소수점을 표시할 때는 영 점 영영 이렇게 요걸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예, 문제 보시면 뭐 메모, 메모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서 요게 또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으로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천 단위 표시하는 겁니다. 천 단위, 천 원 단위. 예, 여기 보시면 천 원 단위 표시하는 게 있죠. 예, 뒤에 동그라미 세 개, 이걸 없애는 거죠. 그리고 끝에가 이제 천 원이 되는 거죠. 일 이삼사 천 원 이렇게 표시하는 거. 예, 요것도 샵 콤마 샵샵 영을 씁니다. 그 대신에 이제 콤마를 하나 넣어주는 게 있어요. 자, 볼까요? 예, 이사에서 이십사. 자, 이사에서 이십사까지 블록을 씌우고, 자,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네, 서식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사용자 지정, 예, 여기도 샵 콤마 샵샵 영, 예, 쓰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다른 게 있죠. 뭐냐? 여기다가 콤마 영 다음에 콤마를 넣어주는 거죠. 콤마 하나가 천 단위예요. 동그라미 세 개. 그러면 세 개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여섯 개 없애면 백만 단위거든요. 백만 단위 콤마 두 개 넣는 거예요. 백만 단위로 하려면. 예. 그래서 콤마 하나당, 예, 천, 동그라미 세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콤마 넣어주고 뒤에다가 천 원이라고 이번에도, 예, 따옴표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가끔 이제 또 나오는 문제죠. 예. 필기에도 나오는 문제죠. 필기. 필기에도, 예, 몇 단위가 없어지느냐. 예, 그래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이제 메모 삽입할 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에프 팔, 예, 에프 팔 셀에, 예, 요건데, 예, 최대 계약 기간이잖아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 삽입하는데 여기서 컴 따옴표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요거 지워, 지워야 됩니다. 꼭. 예, 꼭 지우고 최대 계약 기간 요 내용만 들어가야 돼요. 예, 최대 계약 기간 요 내용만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표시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자동 조정하는 거 있죠? 선을 클릭해야 돼요. 선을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 서식 거기 가면 이제 맞춤이 나오죠. 그래야지 맞춤이 나옵니다. 예, 선을 클릭하지 않으면 요 맞춤이 나오질 않아요. 예, 맞춤을 클릭해서 자동 크기, 예, 자동 크기 요거를 체크해 주면 되겠죠. 예, 그러면 예, 자동으로 크기가 조정됩니다. 나머지는 아마 웬만하면 다 할 수 있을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 다음 문제 이거 같은 거죠. 원이 개로만 바뀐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영역 이름, 제품명, 뭐 이름 정의 하는 게 나오는데 비 오에서 비 십이, 예, 비 오에서 비 십이 여기 이름 정의에서 제품명, 제품 이름 상자에다가 이름을 넣어주는 거죠. 요 이름 상자, 예, 여기다가 제품명이라고 넣어주는 겁니다. 예, 뭐 어렵지 않죠? 예, 이름은 왜 쓰냐?
이게 지금 몇 개 안 돼서 그렇지 이제 블록을 예, 쓸 때, 자주 쓸 때 이름을 정해 놓으면 편합니다. 예, 여기서 이름에서 클릭하면 돼요. 이름 목록에서 클릭하면 예, 자동으로 예, 블록이 씌워지고 나중에 계산 작업할 때 이름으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이게 실무에 가면은 여러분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름을. 자, 그러면 옆으로 넘어가서 계속 여러분이 쭉 풀어 보시는데, 에, 뭐 사용자 지정 요것만 본다면 이거 쉼표 스타일은 그냥 쉼표 클릭해 주면 되는 거고요. 디사에서 디십삼 예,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예, 이거 예, 찾아서 쓰면 돼요. 그냥 목록에서 엠엠 월 그 다음에 디디 일 이렇게 예, 돼 있는 거 아니면 고치면 돼요. 예, 있는 거 목록에서 고치면 돼요. 디사에서 디십삼, 예, 디사에서 디십삼은 날짜로 돼 있는 건데, 여러분 이제 셀에 입력하다 보면 날짜인데 숫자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날짜 형식이 여러 가지 형식으로 나오는 경우 있죠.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셀 서식에 들어가면 예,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에 날짜가 여러 형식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예, 그거는 형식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이게 다 날짜 형식이에요. 예, 나타나는 형식들이 다 다릅니다. 날짜, 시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쳐주면 됩니다. 예, 여기 요거 클릭한 다음에 여기, 여기는 연월일이 나와 있잖아요. 앞에 거 지우면 되죠. 예, 앞에 거 지우고 요것만 쓰면 되겠죠. 예, 그래서 예, 있는 목록에서 활용해서 만들 수 있다. 예. 어, 대부분 뭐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게 어, 어려운데, 예, 요거는 여러분이 예, 풀 수 있는 만큼 풀어보세요. 예, 아마 쉽지는 않을 건데요. 예, 요거 Alt Window 이를 누르니까 이렇게 돼버리네. 예. 풀 수 있는 만큼 풀어보세요. 다 풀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 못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뭐 여러분한테 좀 음, 알아두면 좋겠다 싶은 거, 예. 십일 번 문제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풀 수 있나? 예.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 예, 점장, 홍길동에다 점장 붙이는 거, 이름에다 점장을 붙이는 거죠. 예. 소수 둘째 자리, 뭐 이건 아까 알려줬죠. 샵 콤마 샵샵 영 콤마 점 영영, 그러면 둘째 자리까지 나오는 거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예, 요것도 뭐 어렵진 않은 거고, 십 번. 예, 형식 바꿔주는 거. 십일 번이 어렵겠네요. 십일 번. 에이원, A 다시, 예, 네, 예, A 다시 백. 예. 목표 수량이 이백 이상인 셀, 이백 이상인 조건이 들어가요. 조건. 그러니까 어, 사용자 지정 에, 셀 서식에서 조건을 넣을 수가 있어요. 실은 조건을. 예, 여러분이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렵게 나오면. 예, 십일 번 문제. 씨사에서 씨십이. 예, 씨사에서 씨십이. 씨사에서 씨십이. 예, 여기네요. 여기에서 이백 이상만 A 다시를 붙이는 거예요. 이백 이상만. 예.